성탄절의 영어 이름이 뭡니까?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라는 것이 그리스도의 예배, 그리스도를 향한 예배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탄절은 기쁘고 또 설레이고 또 축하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해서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성탄절날 아침에 만나면 되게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를 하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희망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서로 축하하고 또 축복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성탄절을 기쁘게 맞이하는 것과 다르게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그 당시의 분위기는 그렇지 못했어요. 마태복음 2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그 당시에 예수님의 탄생을 별로 알아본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찾아왔습니다. 별을 따라서 왔지요. 그리고 왕궁으로 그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너무도 순진하게 그 유대의 왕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유대 왕 앞에서 유대 왕이 태어났으니까 내가 경배하겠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묻는 것은 사실은 큰 신뢰죠. 그들은 학자들이라서 그런지 모르죠. 너무도 순진하고 순박했습니다. 더더욱 여러분, 이 유대 왕, 그 당시 유대 왕이 헤롯이죠. 헤롯 대왕이라고 합니다. 이 헤롯이 굉장히 긴장한 것은 그 당시 유대를 통치하고 있던 이 헤롯 왕이 사실은 유대인이 아니에요. 유대인과 너무너무 사이가 나쁘던 이두메, 즉 에돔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더욱 긴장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유대인이 그 당시 유대를 지배하고 있던 사람이 유대인이라고 해도 자신이 왕인데 다른 왕이 태어났다고 하면 기분이 좋을 리가 없는데, 하물며 다른 민족, 이방 민족인데 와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하는데 어디 계십니까? 하고 하면 너무 기분이 나쁘겠죠. 이 헤롯은 그 당시 유대인도 아닌데 어떻게 유대를 지배했는가? 그는 굉장히 정치적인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일찍이 로마 제국의 수도인 로마에 가서 정치적인 술수와 그리고 뇌물을 가지고 그 당시 유대의 왕 그 직함을 찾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는 유대 왕이고 또 로마에서 보낸 총독이 있죠. 그래서 총독과 왕이 함께 통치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헤롯을 헤롯 대왕이라고 부르는데 그가 무슨 세종대왕처럼 훌륭하고 위대한 왕이라서 대왕을 붙인 것이 아니라 이후에 성경을 보면 다시 또 헤롯이 등장하죠. 그 헤롯은 이 헤롯, 아버지 헤롯의 아들들입니다. 그래서 헤롯 안티바스, 헤롯 아그리파 뭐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분할 통치했거든요. 그래서 헤롯이 또 등장해요. 그래서 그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 아버지 헤롯을 헤롯 대왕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아무튼 이 헤롯 대왕은 이방 민족으로서 이 유대를 통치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이 힘이 들겠죠. 협조도 안 해주고 그렇게 좀 말도 안 듣고. 그래서 이 헤롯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굉장히 큰 사업을 하나 벌여요. 뭔가 바로 그의 성전을 지은 것입니다. 성전. 옛날에 솔로몬이 처음에 지었던 그 성전. 그리고 그 뒤에 무너지고 그 다음에 스룹바벨이 지었던 스룹바벨 제2성전. 그리고 헤롯이 지은 제3성전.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헤롯 성전이라고 부르는데, 그렇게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고 유대를 잘 자기 나름대로는 통치하기 위해서 애를 썼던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런 참에 동방에서 아마 여기서 말한 동방은 정확히는 안 나와 있지만 페르시아 지역, 그로부터 동쪽이죠. 지금의 이란 지역, 페르시아 지역에서 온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 그들이 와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까 이 헤롯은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그와 더불어 그 동방 박사들의 방문은 그로 하여금 멘붕, 쉽게 말하면 아주 정신적으로 무너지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극도의 두려움이 생긴 것이죠. 자, 그래서 동방 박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기가 어디서 태어나겠습니까? 그러니까 베들레헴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베들레헴 가서 아기를 찾아보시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저도 가서 경배하겠습니다. 라고 그들을 속입니다. 물론 헤롯 왕은 경배할 마음이 하나도 없었죠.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까 정치적으로 그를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박사들이 경배한 이후에 꿈의 천사들의 계몽에 의해서 몰래 귀국을 해버립니다. 나중에 헤롯이 속았다는 것을 알지요. 마태복음 2장을 보면 당시 상황이 잘 나와 있는데, 뒤늦게 이 동방 박사들이 그냥 귀국했다는 사실을 안 헤롯이 심히 노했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베들레헴으로 군대를 보내서 그 베들레헴과 그 인근 지역에 있는 2살 이하의 아기는 모두 다, 남자 아기는 다 죽입니다. 대학살이 일어나죠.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생각합니다. 모세 시대와 비슷합니까? 모세 시대에도 그랬죠. 왕이 히브리인 아이는 다 죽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극도의 공포를 낳고 그 공포는 결국 끔찍한 학살로 이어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한 국가, 한 민족의 왕이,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 왕이 그 금방 태어난 한갓 갓난아기, 아기가 무엇이 무서워서, 무엇이 두려워서 죽이려고 했던 것일까요? 정확히 누군지 모르니까 인근에 있는 아이는 다 죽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비상식적이고 이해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미가서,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때문이지요. 이 미가 선지자의 예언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2절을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족속 가운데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다. 즉 메시아의 탄생을 미가서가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메시아의 탄생, 즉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한 구약 성경은 많이 있죠. 이 미가서를 비롯해서 신명기에도 있고요, 시편에도 있고 이사야서에도 있고 예레미야, 스가랴, 말라기 등등에 보면은 다 예수님의 탄생, 메시아의 탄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언, 이 선지자들의 예언이 이루어지기를 유대인들은 간절히 간절히 기대했고 헤롯은 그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랬겠지요. 그 현실이 될까봐 그는 두려웠습니다. 싫었지요. 그래서 메시아 탄생 소식에 헤롯은 긴장했고 두려워했던 나머지 학살을 저질러버립니다. 그리고 그 후에 마치 그 사건 때문인 듯 헤롯은 죽고 말아요. 물론 헤롯이 베들레헴 지역의 아기들을 2살 이하의 남아들을 다 죽이랬을 때 이미 아기 예수님은 애굽으로 피신한 후였고 헤롯이 죽은 뒤에 다시 돌아왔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가 아는 그 아기 예수님, 헤롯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아기 예수님은 그 뒤에 어떻게 성장했지요? 헤롯의 자리를 위협할 만한 그런 두려운 인물로 그렇게 성장했습니까? 물론 그 유대인들은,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헤롯 왕처럼 그렇게 오기를 기대했겠죠. 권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이 유대 땅에서 로마를 몰아낼 만한 강력한 그런 군주 다윗으로 오기를 바랬겠죠.
물론 헤롯도 그런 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헤롯과는 정반대의 삶을 사셨죠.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의 부모는 그 헤롯을 두려워해서 아기 예수를 지키기 위해서 애굽까지 저 멀리 다른 나라까지 피신했다가 돌아왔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 예수님은 한 번도 그런 권력, 힘, 그런 자리에 나가신 적도 없고 그러려고 생각했던 적도 없습니다. 오직 힘과 권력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은 언제나 약자였죠. 갑의 자리가 아닌 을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헤롯의 자리가 아니었던 것이죠. 물론 우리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의 백성들 위해 군림하시고 권력을 잡고자 했다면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실제 백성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그렇게 움직였던 적도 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 위에 군림하심으로, 사람들을 통치함으로 나라를 해방시키시려 하신 것이 아니라 자비와 사랑으로 섬기고 헌신하며 목숨을 주심으로 죄로부터 온 인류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힘과 능력의 왕을, 통치하는 왕을 기대했지만 예수님은 사랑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그 목적과 방식과 삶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예수님의 그 목적과 삶의 방식들을 우리 것으로 만들어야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대로, 방식대로, 그 살아가신 대로 우리가 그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예견한 이 미가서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4절을 보면 그가 서서 목축한다. 4절의 중간에 보면 목축이라는 말씀이 나오죠. 목축이 무엇입니까? 예, 짐승을 돌보는 것, 양을 돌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말에 보면 돼지는 우리가 친다 그러죠. 돼지를 기른다, 친다, 사육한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양을 표현할 때는 늘 어떻게 말합니까? 양을 돌본다라고 합니다. 양은 그런 존재예요.
다른 동물과 달리, 다른 짐승들과 달리 양은 돌보는 게 필요해요. 아무것도 할 줄 모르거든요. 오로지 하는 것이라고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라가는 것밖에 할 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서 목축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인가? 목자로서, 양을 돌보는 목자로서 우리를 돌보기 위해 오셨다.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중요한 구절이 5절 서두에 있습니다. 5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서절에 보면 5절 서두에 나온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이 말의 원어를 보면 우리가 개역개정 한글로 번역하면서 그 부분을 뺐는데요. 이 사람은 우리의, 우리의라는 말이 빠져 있습니다. 우리의 평강이 될 것이라. 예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도망다녀야 했고 공생애를 시작하신 뒤에도 권력자들의 감시와 모욕을 받으셨지요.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힘에 의해서 모욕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평생 갑의 위치가 아닌 을의 위치에서 약자로, 피해자로 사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시고 죽음을 이루시고 이기시고 온 인류에게 평안을 주셨죠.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무엇을 말하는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려고 하는가 하면 힘과 권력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더 큰 힘과 권력은 사랑과 평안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멘.
헤롯은 지금 가고 없지만 그의 이름은 역사에 남아있지도 않지만 우리 예수님의 이름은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온 인류에게, 우리들에게 힘과 꿈이 된다는 사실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예수님의 사랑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누구입니까? 우리들이죠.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방향도 그렇습니다. 세상은요, 힘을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고 돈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구하며 살아야 될 삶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아기 예수님, 이 땅에 평화로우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리고 주신 평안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평안이라는 것은요, 평안이라는 것은 아무 걱정, 아무 어려움이 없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평안은 그런 상황 속에 놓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걱정이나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돌보시는 목자 되신 예수님을 믿고 평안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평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을 맞아 우리에게 임한 주님의 큰 사랑을 알고 감사하며 평안한 가정, 평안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